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매빅에다가 아이폰 육 플러스를 조종기를 연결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육 플러스가 이게 사양이 많이 떨어지는지 휴대폰 자체에서 녹화를 하면서, 그리고 이제 매빅 그 드론에서 녹화를 할 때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굉장히 delay 현상이 많이 생겨요. 어저께인가 이래 잠깐 보니까 뭐랄까 그 씨피유 과부하가 많이 생기더라고요. 인터페이스는 상당히 좋아서 한글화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제, 저같이 외국에 둔한 사람한테는 이거 보니까 뭐 기존에 제가 잘 몰랐던 메뉴들도 눈에 확확 들어오고 상당히 좋습니다. 충전 모드, 아, 이렇게 눌, 이게 해놓으면 휴대폰이 충전된대요. 그리고 또 여기에 그 다음에 특별한 건 없고, 여기도 별 특별한 건 없고, 배터리 관련된 것도 특별한 건 없고, 중요한 건 얘네들입니다. 얘네들 waypoint라든가 waypoint, 아, 닫기. 어, 닫기 안되네. 아무튼 얘네들이 active sti, active tracking, 아, 기체 고도가 낮다네요. 기체 고도를 더 높여볼까요? 녹화를 안 하면 휴대폰 자체에서만 녹화하고 움직여 볼까요? 휴대폰 자체에서 녹화를, 녹화만 하면 별 문제가 없는데, 여기 오른쪽에 녹화 버튼을 눌러, 누르게 되면 제가 손 움직이시는 거 보면 한 일 초 정도 delay가 생겨요. 지금 멈췄고요. 녹화를 중지, 녹화를 중지하면 상관이 없어요. 아, 이게 참 불만이네. 어, 취소, 취소, 취소. 음, 뭐, 뭐 특별한 기능은 사실 이거 써보면 잘 모르겠어요. 이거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도 제가 잘 모르겠고. 어, 원상태로 돌아가는 게 어느 건가요? Active tracking? 아, 여기 있구나. Tap play, tap fly. 예를 들어서, 오, 갑니다. 항상 많이 아쉬운 게 있네요. 이게 항상 식스, 식스 플러스보다는 노트 세븐을 장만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, 노트 세븐이 아니라 아이폰 세븐 플러스요. 제가 기존에는 그 노트 파이브를 썼었거든요. 노트 파이브에서는 자꾸 끊겨서 그렇지, 튕겨서 나가서 그렇지 어플이 별 문제는 없었는데, 아, 얘를 데리고 오늘 뭘 해볼까나? 잠깐만요. Active tracking을 한번 해볼게요. Active tracking. 너무, 너무 빠르면 얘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너무 멀을까? 어. 이 정도로 유지하려나 모르겠네. 너무 줌이 되겠나요? 오, 회피 기능은 딱 좋습니다. 어, 멈췄어. 아, 이게 멈추네요, 이게. 이 문을 빠져나올라나? 약았습니다. 약았어. 제가 일부러 좀 왔다 갔다 한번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. 오, 뭐 휘청휘청 하는데요? 오, 금방 나무까지 걸릴 뻔했어요.
지금 보시면, 아, 이거 직접 보실 수가 없구나. 짐벌이 달려서 그렇지 그 센서가 작동해 갖고 급제동을 막 하고 있어요. 야, 이거 매빅은 이 액티브 트래킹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요. 다른 건 제가 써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아, 이게 녹화만 제대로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참 아쉽네요, 이게. 오, 막 춤을 춰요, 춤을 춰. 와, 이 정도면 아주 액티브 트래킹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. 아, 그래도 약간 delay가 생기네요, 이게. 한 일 초 정도? 휴, 휴, 이거 지금 식스 플러스가 지금 뜨끈뜨끈해요, 뒷, 뒷면이. 아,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. 보자, 뭐 다른 게 볼 게 있나? 그 외에는 뭐 사실 한글화 되어 있다 뿐이지 아이폰에서 아이폰을 쓴다고 해갖고 인터페이스가 뭐 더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조종기? 조종기를 이게 주 조종기 이렇게 돼 있는데 조종기를 두 개를 같이 쓸 수가 있는가 봐요. 이게 그래갖고 예를 들어 부조종기를 뭐 초보자가 쓰고 주 조종기는 좀 숙련자가 사용하고 있다가 문제 생길지 주조종기에서 작동을 시키면 이제 부조종기에서는 컨트롤이 끊어지는 거죠. 그런 것도 있고. 오, 보자. 아, 여기 보시면 비전 포지셔닝 기능 사용해 갖고 제일 위에 거 있잖아요. 이게 하향 이거 비전 포지셔닝 기능을 이거 그 해놓으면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졌을 때도 그 주변 인식, 그 하방 그 지형을 인식을 해 가지고 정확한 위치에 return to home 기능, 그 return to home 하는데 유리하다 그러더라고요. 이게 요거 끄면 다 죽더라고요. 어, 안, 안 죽어. 지금 터치가 안 되고 있어요. 자, 아무튼 아이폰 식스 플러스 연결해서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. 다음은 요건 아무래도 내쳐야 될 것 같아요. 휴대폰은 참 깨-, 깨끗하게 쓰-, 쓴 걸 사용, 사용한 걸 제가 구매를 했는데 세븐 플러스를 장만하여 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Go home.
홈 포인트로 가서 착륙하겠습니다. 얘가 착륙할 때, return to 할 때 삼십 미터 고도를 해놨더니만 저렇게 올라가는가 봐요. 오, 어디로 가?
Landing.
지금 아래쪽으로 해놨는데, 원래 위치가 제 바로 제 앉아있는 제 바로 앞이었거든요. 지금 왼쪽으로 한 삼 미터 정도? 하방 센서 말한 의미가 없어져 버렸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